이로이로도쿄에 새롭게 올라온 제품 중 다섯 가지 추천해드릴게요. 산토리 요구리나. 일본 여행 필수로 마셔봐야 할 음료 요구리나. 이로이로도쿄에 업데이트 됐어요. 요구르트 맛이 나는 독특한 생수로 달달하고 중독성 있어 인기 폭발. 끝맛도 깔끔해서 생수 대용으로 부담없이 마시기 좋음. 큐피 진하게 볶은 참깨 드레싱. 배우 이청아가 마법의 소스라고 추천한 진한 참깨 드레싱. 고소한 참깨의 깊은 풍미에 짭짜름함으로 샐러드 좋아하지 않는 분들도 이거 뿌리면 당장 샐러드 식단 시작할 수 있음. 맛있다는 후기 넘치고 직구가 훨씬 저렴함. 트란시노 약용 유브이 파우더 이엑스. 메이크업 위에 가볍게 톡톡 두드리면 자외선을 차단해주고 피지까지 흡착해줘 보송한 피부로 메이크업이 무너지는 걸 방지해주는 꿀템. 기미 치료제로 유명한 트란시노 라인이라 믿을만한 자외선 차단력. 센카 파인투데이 뷰티 클리어 오일. 세안계의 최강자 센카에서 출시된 메이크업 전용 클렌저. 오일이 깊이 스며들어 메이크업과 함께 각질까지 씻어내고 기본 보습 성분의 벌꿀을 추가 배합하여 더욱 촉촉하고 아름다운 피부로 정돈해줘 메이크업이 더 잘 먹게 해줌. 마리나이 에이엘지 이엑스. 꽃가루와 집먼지 등의 알레르기 증상에 특화된 안약. 알레르기 발생 자체를 억제하고 눈의 가려움증을 해소, 염증을 가라앉히는 트리플 액션. 저렴한 일본 직구는 이로이로도쿄.